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샌드박스인데요. 샌드박스 크게 상승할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알트코인이 상승했을 때 이 패턴을 알고 계시나요? 이 이천이십 년도에 시작한 상승장의 순환매매 순서는 첫 번째 순환으로 돌았던 디파이에서 NFT, 메타버스, 스토리지, 김치코인 이 순서대로 진행이 되었고, 이 순서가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거의 이 년을 꽉 채워서 반복되었습니다. 이 패턴을 알고 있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이 순서를 아는 사람들은 엄청난 수익을 얻었고, 이 순서를 모르는 사람은 디파이에 올라타서 모든 기회를 놓치고 다음 디파이 상승 랠리 때 약수익, 정말 조금만 수익 실현하는 그런 매매를 반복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지금부터 알고 계신다면 저 종목은 안 올랐으니까 저 종목 사야지, 혹은 저 종목 되게 크게 올랐으니까 저 종목 사야겠다, 이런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으실 겁니다. 디파이가 주말 전에 크게 상승을 했고 NFT, 블러가 상장으로 이 신호탄을 올려주었습니다. NFT 종목인 블러, 플로우, 엔진 이런 종목들이 한 번 더 크게 상승을 해준다면 다음에는 엔에프티가 상승하고 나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메타버스, 이 메타버스와 스토리지 계열이 같이 상승을 할 텐데요. 이 메타버스의 대장 종목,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대장 종목은 바로 샌드박스입니다. 블러가 상장하면서 크게 상승해준 이상 샌드박스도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에 대한 반증으로 디센트럴랜드가 어느 정도 유동성이 들어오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순서가 정말 중요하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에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앞서 말씀드린 차트, 그리고 목표가, 전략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져야 할 것, 거시적인 관점인데요. 결국 이 상승이 불장이고 대세 상승장의 초입이 맞다면 지금 알트코인 상승했던 이 패턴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순환매매 순서, 이 순서는 불장, 대세 상승장, 이 초입에서 첫 번째 상승에서 상승하는 이 순서대로 이 상승장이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는데요. 이 알트코인 상승을 잘 지켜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이 상승장의 첫 순환매매가 디파이, NFT, 메타버스, 스토리지, 김치코인, 그리고 엽전주 이 순서대로 이 년간 반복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첫 번째 이 사실을 깨달은 사람들은 여섯 번, 일곱 번 엄청 큰 상승 랠리가 반복됨에 있어서 이 순서대로 순환매매를 다 수익으로 만들어냈다면 기회비용에 손실 없이 여섯 번, 일곱 번 순환매매 도는 이 순서대로 삼십 번에서 사십 번의 수익 실현을 쉽게 해냈다는 소리인데요. 대세 상승장에서 부를 엄청나게 쌓은 사람들은 이런 특징을 찾아내는 것을 굉장히 잘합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이번 대세 상승장 초입에 상승이 가능한 순서, 그리고 매집이 이미 진행된 세력들이 매집한 코인들. 첫 번째 에이아이가 완전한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돌려내는데 성공을 시켰고요. 바로 주식, 나스닥, 기술주들. 이 엔비디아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나스닥 지수가 상승하면서 나머지 빅테크도 같이 상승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반도체를 키워드로 상승을 했는데요. 에이아이에 관련된 코인이 수혜를 입었을 뿐더러 에이아이 반도체, 반도체 이 컴퓨터, 그래픽카드 지피유는 채굴 관련 종목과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힌먼 연설, 이 힌먼 연설문 내용물 때문에 이더리움이 호우, 채굴일 때 증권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에스이씨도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비슷한 내용과 함께 증권법 규제 이슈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상승 내러티브를 가짐으로써 세력들이 정말 크게 매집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상승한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에스브이 같은 채굴 관련 종목들이 크게 상승을 했는데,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이디엑스엠, 미국의 대형 거래소죠. 이 미국의 이디엑스엠 상장 호재 때문에 더 크게 상승한 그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무료정보 공유방에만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미국 관련 코인, 미국이 계속 증권법으로 엄청나게 규제를 가하고 있을 때 하락을 진행했고, 미국이 더 이상 규제를 진전하지 않고 팔고 있던 코인을 다시 재매수함으로써 보유량을 늘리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와 동시에 메탈, 스택스 코인들만, 미국 관련된 코인들만 크게 상승하는 결과를 가져왔죠. 쓰레스홀드 최근에 상승한 거 미국 기반의 비트코인, 디파이이기 때문에 크게 상승한 겁니다. 이제는 홍콩이 제대로 개인 투자자들에게 투자 창구를 열어주었고, 디지털 위안화가 정상적으로 대중화시킬 이 경로만 열린다면 본격적으로 중국이 지원을 하면서 홍콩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이 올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알트코인 순환 상승, 채굴 관련 종목들이 올랐고 그 다음 디파이가 올랐습니다. 그 다음 상승 섹터를 알게 되시면 기록해 두시면 지금 이 많은 알트코인들의 저점에서 매수를 하지 못하시더라도 다음 상승 랠리 때 이천이십 년도 때 그랬던 것처럼 새로운 순서를 여러분들이 첫 상승 랠리에서 데이터화 해두신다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많으면 여덟 번째, 아홉 번째까지 알트코인 순환 매매에서 항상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꼭 잘 지켜보셔야 하고, 특징, 섹터를 구분짓는 능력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 제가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이 순환매매 순서 이천이십삼 년 버전 계속해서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홍콩 이후에 상승할 수 있는 세력들이 매집을 완료한 브이씨들이 투자를 거하게 진행한 이 종목들, 그리고 애플 수혜 종목, 미국과 그리고 에스이씨 합의를 끝낸 바이낸스 수혜 종목까지 전부 다 이번 상승장에 상승을 시작할 겁니다. 이 종목들로 수익을 낸다면 정말 못해도 오백 퍼센트에서 육백 퍼센트는 이천이십삼 년이 끝나기 전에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메탈 삼십 퍼센트 수익, 미국 코인이 심상치 않으면 바로 관련 종목을 매수하면 되는 겁니다. 무료정보 공유방에 계시는 분들 말씀하시는 거 같이 보시면은 일주일이면 전문가님이 말하신 종목으로 삼십 퍼센트는 수익을 낼 수 있네요. 이래서 정보가 중요하다는 거군요. 개인적으로 진입했을 땐 항상 물렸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이십팔 퍼센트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혼자서 했을 때는 삼십 퍼센트 수익도 내보지 못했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저도 메탈, 미국 코인 관련 정보 주신 거 잘 챙겨갑니다. 소액이지만 감사합니다. 이렇게 메탈로 수익 다 내셨고요. 메탈 전에는 스택스 오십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소액으로 진행하시는 분들과 천만 원으로 진행하시는 분들 모두 크게 수익을 내십니다. 브이씨 세력들 매집주 영상 보고 매수했는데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 저도 영상 보고 매집주 들어갔는데 스택스 오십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 스택스도 미국 관련 코인이면서 채굴 관련 이슈에 함께 교집합으로 있는 종류의 코인입니다. 이렇게 수익을 낸 이후에 오늘 수익 실현한 채굴 관련 비트코인 에스브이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구십구 퍼센트 수익이죠. 비트코인 에스브이 칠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비트코인 에스브이 사십팔 퍼센트, 사십칠 점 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 백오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 구십구 퍼센트, 에스브이 사십팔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 백일 퍼센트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셨는데요. 스택스 오십 퍼센트 수익 실현하고 메탈 삼십 퍼센트 수익 실현하고 비트코인 캐시나 에스브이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수익을 내셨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백오십만 원이 되었고 백오십만 원에 삼십 퍼센트 수익 백구십오만 원이 되었고 이후에 비트코인 캐시를 사신 분들은 약 사백만 원, 에스브이를 사신 분들은 약 삼백만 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입니다. 이렇게 순환매매 한 번만 제대로 잡는다면 이번 연도가 끝나기 전에 오백 퍼센트에서 육백 퍼센트 절대 어려운 게 아니니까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모든 것을 따라오실 수 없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보고 계시는 무료정보 공유방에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제가 공유해드리는 글 보고 매수 그리고 매도만 하시면은 무료정보 공유방에 계신 분들처럼 여러분들 수익 다 낼 수 있으니까요. 뭐 사야 하지? 언제 팔아야 되지? 에너지를 쏟지 말아야 할 문제에 에너지를 전부 다 쏟고 계시지 마시고 그 에너지 아끼셔서 종목 공부하는데 혹은 매매 이전에 다른 업무에 더 집중하시고 능률까지 올리면서 내 투자 수익까지 두 배로 챙겨가는 그런 결과를 만드시길 바랍니다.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 그리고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문의를 해주셔도 제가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방법이 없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대세 상승장의 초입에서 시드 마이너스 되는 일 절대 없도록 하시고 저와 함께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수익 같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종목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